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부산에서 내 집 마련을 고민 중이신가요? 서부산의 미래 에코델타시티 한복판에 대우건설이 선보이는 새로운 푸르지오 브랜드가 들어옵니다. 바로 에코델타시티 푸르지오 트레파크. 오늘은 이 단지의 모든 것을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부 단지 개요 및 입지 소개. 에코델타시티 푸르지오 트레파크는 부산광역시 강서구 강동동 사천사백삼십사 번지 일 원 에코델타시티 십일 블록에 들어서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사 층 총 열세 개 동, 전용 면적 오십구 타입 팔십사 타입 총 천삼백칠십 가구로 구성되어 있으며 무엇보다 소형 평형의 비중이 높은 실수요 중심 단지입니다. 이곳은 부산의 신도시이자 정부가 지정한 국가시범 스마트시티 에코델타시티 한복판에 위치해 단지 자체가 하나의 미래가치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부 단지 특장점 및 설계 포인트. 푸르지오 트레파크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공공택지 분양단지입니다. 즉, 주변 시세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급되며 신혼부부, 생애 최초 구매자 등 실수요자들에게 매력적인 기회가 될 수 있죠. 또한 남향 위주 배치로 채광이 뛰어나고 팬트리의 알파룸, 드레스룸 등 수납을 강화한 내부 설계가 돋보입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다양합니다. 게스트하우스, 독서실, 실내 골프클럽, 아이들을 위한 다함께 돌봄센터, 어르신들을 위한 시니어 클럽, 그리고 멀티룸까지 전 세대가 만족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삼 부 에코델타시티와 미래가치. 그렇다면 입지의 핵심인 에코델타시티는 어떤 곳일까요? 부산 강서구 강동동, 명지동, 대저이동 일대 총 삼백오십육만 평 국내 최대 규모의 스마트시티 국가시범도시로 개발 중입니다. 주거, 상업, 생태, 문화, 의료, 산업 기능이 어우러지는 복합자족 도시이며 각종 첨단 시스템, 친환경 인프라, 자율주행 교통망 등 미래 도시의 청사진을 품고 있는 곳이죠. 이런 도시의 한가운데 들어서는 푸르지오 트레파크는 지금이 아니면 누리기 힘든 미래 프리미엄을 갖춘 셈입니다. 사 부 마무리 및 관람 정보. 부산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견본주택은 이미 많은 실수요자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우건설은 풍부한 인프라, 스마트시티 프리미엄, 합리적 가격까지 갖췄다며 실수요자들의 높은 관심을 자신하고 있습니다. 분양 일정과 자세한 조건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에코델타시티 푸르지오 트레파크 견본주택을 방문해보세요. 지금이 기회입니다.